윤석열 정부 출범과 함께 새롭게 용산시대를 연 대통령실 불자회의 초대회장에 이진복 정무수석이 취임했습니다. 이진복 대불회장은 대한민국을 더 크고 강한 나라로 만들기 위해 부처님 자비정신을 새기며 정진해 나가겠다고 취임 일성을 밝혔습니다. 황민호 기자입니다.
부산 출신 삼선 국회의원인 이진복 대통령실 정무수석이 새롭게 이름 붙여진 대통령실 불자회 초대 회장에 취임했습니다. 취임 법회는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스님을 비롯한 사부대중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조계사에서 봉행됐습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스님은 신심 있는 불자이자 책임 있는 공직자인 이진복 회장이 불교 발전에 큰 역할을 할 것이라며 격려했습니다.
국가와 민족과 함께하며 호국과 전통문화 정수를 지켜온 불교의 가르침을 국정에 반영하여 민생의 안정과 세계의 문화 강국으로 위상을 굳건히 하는 데 노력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와대 불자회, 즉 청불의 시대를 지나 대불의 시대를 연 윤석열 정부 초대 대통령실 불자들은 한마음으로 부처님의 가르침의 실천을 다짐했습니다.
김영삼 정부 당시 청와대 민정수석실 행정관으로 근무했던 저는 청불회의 시작과 대불회의 시작을 함께하는 사람으로 이 자리에 서는 것 같아서 무한한 영광이기도 하고 또 새로움을 느끼는 그런 마음으로 이 자리에 왔습니다.
대웅전 부처님 전에 헌화한 이진복 회장은 윤석열 정부와 불교계 간 가교 역할에 힘을 쏟고 불교계 현안 문제에도 적극 귀를 기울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러면서 대통령실 불자들이 맡은 국정 업무뿐만 아니라 세상 살아가는 지혜를 키워가는데 불교계가 성원을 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대한민국을 보다 크고 강한 나라로 만들기 위한 공덕의 과정에 많은 어려움이 직면할 수 있겠지만 부처님의 자비와 사랑으로 지혜롭게 헤쳐나갈 수 있게 저부터 국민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날 국회 정각회 신임 회장으로 선출된 주호영 국민의힘 의원은 이진복 회장과 손을 잡고 불교계 숙원사업 해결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불교계의 숙원이나 민원들이 약속대로 잘 이행되도록 하겠습니다. 이 채무로 따지면 공약하신 대통령이 주채무자고 저희들은 연대보증인인 셈인데 저와 이진복 회장님이 주채무자라는 기분으로 열심히 챙기고 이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법회에는 공직사회 불자들이 굳은 사명감과 깊은 신심으로 화합과 상생에 앞장서야 한다는 주문이 많았습니다.
대통령을 보좌하는 분들로 중요한 우리나라의 불자 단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만큼 부처님의 가르침을 근본으로 온 나라가 평화롭고 조화롭게 발전하는 데 큰 역할을 하실 것으로 확신합니다.
윤석열 정부 초기 불교계의 숙원과 해결 과제들이 산적한 상황에서 새 출발에 나선 대통령실 불자회 활동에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BBS 뉴스 황민호입니다.